제주항공 스카프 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해둔 스카프를 평평한 테이블에 잘 올려주세요. 엄지는 스카프 끝단에 고정해 놓고 검지와 중지로 주름을 잡아주세요. 주름 잡은 스카프의 양쪽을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남기고 왼쪽 매듭을 잡고 안에 있는 스카프를 조금씩 빼주며 꽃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준비해둔 고무줄로 꽃 모양을 두세 번 묶어서 고정해줍니다. 안에 있는 스카프를 조금씩 빼주며 모양을 잘 만들어줍니다. 위에서 아래쪽으로 스카프를 두세 번 잘 쓸어준 다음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편 스카프도 안에 있는 스카프를 조금씩 빼주며 꽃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고무줄로 고정해줍니다. 스카프의 양 끝을 잡고 꽈배기 모양으로 돌돌 잘 꼬아주세요. 그리고 목에 둘러주신 다음 왼쪽을 최대한 이 정도 짧게 잡고 오른쪽을 길게 잡아주세요. 이때 주의하실 점이 왼쪽에 있는 스카프를 항상 짧게 잡으셔야 합니다. 왼쪽에 있는 스카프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아래에서 위쪽으로 매듭을 지어줍니다. 아래쪽의 스카프를 엄지와 검지로 잡아주고 위에 있는 스카프를 뒤쪽으로 내려 아래로 돌리고 생긴 이 구멍에 아래쪽의 스카프의 반만 살짝 넣어주고 매듭을 살짝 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스카프를 조금씩 빼주면서 풍성한 꽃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왼쪽으로 살짝 돌려주시면 완성입니다.